안녕 친구들. 안녕 안녕. 저 그냥 있습니다. 연말에 공연 계획 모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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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베이비 오라고. 안녕. 안녕 안녕. 빨리 오라고. 아, 자 여러분 오늘은 어디에 가면 만날 수 있나요? 아니 뭐해?
이제 꾸미고 와야 돼.
아, 저녁 메뉴 추천 좀 해달래.
저녁 메뉴요?
네. 오. 버섯 어때요?
버섯? 좋지.
이거 좀 들을까요? 뭔지?
아, 그거 MR인데? 라이브로 해드릴까요?
라이브로 해주실래요? 아니요?
알았어요.
그거 어디 있어요?
뭐요?
그 AR?
아, AR이요?
네. 비니 잘 어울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공연 안 하고 싶어?
하고 싶지.
뭐야?
뭐해?
저거 어디? 인생 네 컷이요? 인생 네 컷. 아, 이거야? 들어볼게요. 뭐야? 왜 안 눌려?
변한 것은
이걸로
배는 안 고파요.
많아지지. 내게 인간관계는 취미가 아닌 일이지.
이거.
깊어지는 순간 늘어나기만 해 일이. 이건 내게 있어서 단지 방어일 뿐이니 세울 필요 없어. 누가 무례하게 굴어봐도 감정은 오히려 내게는 사고 결과물은 상태로 우린 이 게임을 하고 사건을 중심으로 쌓아올리는 데이터 자료.
무례하게 굴어봐도.
사랑은 없고 진심도 없었던 서울 나 만들어낸 적을 하나도 없었던 성품. 그때는 모두가 비슷했지만 이제는 하지 과거 회상하는 얘기만. 이제는 누가 방송사고 그러려니 한뒤 열경에 떨리는 목소리 삼키고
뭐 이거 뭐 수정한 거야?
비트 하고
비트만 바꾼 거지.
돌아가는 거지 다시 현실. 그때 재미와 순수함은 어디로 걸 찾기 위해 앞으로 계속 나아가는 거지 뭐.
가사는 다시 썼지.
아니도 밖에 없네 이 판이 뭐 뿌린 놈은 있어도 없네 간지.
처음 공연장 가서 느꼈던 향 벌써 지났나봐 유통기한이. 이상한 기분이 울려본 래퍼들 그만이 지들이 원랬던 곤조들은 어디로 그때 그 거리로 나가면 그대로인데 그들만 없어 져버렸어 먼지.
제가 랩한 거 여기서밖에 못 들을걸요?
그리워했던 건 대체 뭘지. 돈이나 벌자고 했던 짓이 언제.
인정?
아, 그러네.
그렇다 우리가 본 건 그냥 병신. 아, 비록 노래해도 살아 힙합 양식보다 순수함과 같이 집밥 더 높이 올라가서 볼 거야 깃발.
자주 가요 저. 아, 자주 가진 않고 그냥 뭐 가고 싶을 때 갑니다.
우리가 보던 너가 떠나가도 해야만 했거든 힙합을.
빅맨 형 노래 좋아요 오빵. 그래, 빨리 여자친구 사귀라고.
그러고 싶네요.
아, 그래. 노래 좋아요.
낭만이 전부였던 농대 속에 다들 최선 다했고 난 받고 약의 속이 제대로 말이 돼버렸어. 여기 힙합은 왜곡.
용서할 판이야. 누군지는 잘 모르지만 기억에 남은 건 다 싫어.
용서할 판이야.
이러는
아, 저희 쇼미 지원 영상 한번 보시죠.
아,
왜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보면 좋죠.
아, 쇼미 지원 영상 한번 볼까? 옆에 이런 사람인데, 이제 소년이라는 사람인데, 이제 곧 이름 바꿀 거예요.
안녕하세요. 네.
이름을 뭐, 그냥 소나 바꾸네요.
아, 뭐예요?
인생 원더풀이래. 어떻게 생각해?
아름답지?
그치?
Ay, It's the motherfucking savage. 허생 버리고 현재가 대신 처음 해봐도 중간이 재미. 망가보다 바뀌었지 profit 뒤에는 만들지 가십. 왜 널건 상관없이 싹 다 이 새끼 장난같이 나와. Better than 21 그때 그 기억은 다 잊어. 그때 믿던 걸 안 믿어. 음악은 아낀 내 자식처럼 좋아한다는 이유만으로 절대 가질 수 없지 내 랩.
갑자기 이렇게 해버리네. <laughs>
고작가 singing 따위로 예술.
더 듣고 싶으시면 소년 인스타 들어보세요. 랩 잘해요.
네, 감사합니다. 신곡 없으신가요?
그렇대요. 신곡이요?
네, 좀 이렇게 공개해도 될 만한 그런.
신곡 요즘 너무 많이 들려줘. 토일이 형이랑 한 거 들려드릴게요. 아까 누가 들려달라 했는데. 아, 합류하세요. 합류하세요.
네, 편하게.
하...
덥다.
의자 가져올게요.
네.
이 새끼 또 어떤 걸 만들고 있는 거야?
널 정리하지 못했어. 내팽개쳐진 옷처럼 내 맘은 더 복잡해져. 정리정돈이 안 됐어.
화음 넣어주세요.
어떻게 없이 나
어우, 기침하다 죽겠네. 그래. 네, 이런 느낌입니다. 보컬이 좀 작네요. 많이 나오면 많이 들어주시고.
보컬에 그 바로
형들이 떠나고 내 마음은 공허하대. 서빈이. 서빈이. 어디에 들어야겠네요? 어디에 좀 들을게요. 데이토나에 맡겨도 되냐고요? 그거는 모르겠네요. 제가 거기 사장님들이 맨날 계시는 게 아니라. 영준이 뭐하니? 어디에?
홍대 맛집 찾아서 좀 더 일찍.
영케이 이년아.
야이 민규 새끼야.
<laughs>
온다며. 온다며. 야.
잠깐만, 어딨지? 어디, 아, 내가 보냈나?
승주 형 조만간 형도 보러 갈게요.
어,
영케이 요청을 하셨네요. 영케이 킴씨가.
보러 와. 나 환영이지.
뭐, 된 거야?
된 거 아닐까?
여기요?
여기요.
오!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뭐 하세요? 어,
도망가야지.
여기요.
저기, 아, 이런 씨.
와, 고마워. 시청자 그냥 모아주고 그냥 도망가네. 이거 들을게요. 그리고 왜 이거 항상 키가 좀 up된 거 같지? 기분 탓인가? 기분 탓이겠지?
음악을 사랑했던 난 여기에 잃어버린 시간들은 어디에 그리웠던 건물 위에 목숨을 걸었던 넌 어디에 내 추억의 사람들은 어디에 남겨짐은 대체 뭘 위해 이런 나이 때 많은 걸 일어날 때도 난 음악 생각을 잠이 들기 전까지 못 멈춰.
라이브 해주세요.
차가운 현실 아래 대화를 내 역지 긍정은 곧 넘쳐.
소년들의 모임.
다들 어디로 내버리고 그럴 거면 왜 또 내게 위로. 운이 좋았지 했던 재미로 형들의 시체를 받고 제 위로. 우리 너무 좋았지
<laughs> 오, 지렸다.
누가 돌아갔을
지렸다.
내가 두려워하는 건가 너밖에 없다고 나 혼자 남아 살아. 음악을 사랑했던 난 여기에 시간들은 어디에 술들이었던 건물 위에
찢어졌다 붙었다 도대체 항시.
목숨을 걸었던 넌 어디에 나 추억의 사람들은 어디에 남겨짐은 대체 뭘 위해 이런 날 때 많은 걸.
이어보여보 팬이래. 드라마 다 봤어? 머리 괜찮니? 목소리 사기래. 저 아니긴 한데.
저요, 저. 저요?
이 친구입니다.
접니다.
아, 이제 그러면 아, 점점 씨발.
접니다.
아, 잘하죠.
아, 잘못 들었나 봐요. 히히.
접니다.
머리 아프요?
그치? 머리 아프면 빨리 자야 되는데.
그쵸.
그러니까.
Girl, with you so
어우, 씨, 이거 내 거 아닌데.
어, 당사자가 보고 있으면 쳐들어올 수도 있는 상황.
큰일 날 뻔했네요. 아, 검은 옷 촐싹대지 마세요.
철상 많이 되긴 하지.
지금 와보세요, 영찬스님. 지금 저희 여기 집으로 오세요.
딴딴딴.
멜로디.
맥베이비 누구예요, 저거? 왜 저걸 요청해?
아, 몰라, 병신 새끼.
아,
좀, 저분 좀 차단 좀.
저희가 조만간 저희가 소년 이 그 카니 웨스트 피처링 갔거든요. 주스 월드하고.
어딘가 들어본 듯한 이 멜로디 떠올라 그 기억들이 my memory 날 좋아하는 거의 기억할수록 되어만 어딘가 들어본 듯한 이 멜로디 떠올라 그 기억들이 my memory 날 너만 좋아하는 거의 기억할수록 되어만 가 loser.
지리긴 한다. 아, 지리긴 한다.
야, 사람 갑자기 막 나가는 거 아니야? 여기까지.
그만할게요.